안녕하세요 여러분, 베키입니다. 오늘도 소개해드릴 제품이 그래서 스파이더맨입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진짜 독특한 친구예요. 정말로 유니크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바로 뭔지 보여드릴게요. 짠! 네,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패키지지 않나요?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어드밴스드 슈트 버전과 케이스 자체도 상자 자체도 정말로 비슷해요. 보이시죠? 그래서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핫토이는 상자에서부터 오는 뭐가 있다? 간지가 있다. 근데 얘도 유광하고 무광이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진짜 실제로 보면 더 이쁘거든요. 지금 보시면 저희 베란다 창문에서 아주 자연광이 쏘아주고 있기 때문에 빛반사 아주 엄청나게 잘 보이죠? 그래서 상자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여러분 느끼셨겠지만 이 친구 보자마자 뭐지? 얘 왜 이렇게 생겼지 싶으시지 않나요? 맞아요. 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스파이더맨 써있는데 지금 스파이더맨 중에서도 펑크 수트래요. 그래서 funky mode인가 봐요. 펑크 모드, funky mode. 뭔가 굉장히 힙한 느낌? 딱 들죠. 그래서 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 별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어드밴스드 슈트랑 굉장히 굉장히 비슷한 거고, 얘도 그래서 마찬가지로 뭐가 있다? 여기에 자석이 있다. 그래서 자석으로 이렇게 닫혀져 있는 상자고요. 얘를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제품을 보실 수도 있어요. Oh my God. 제가 넣어놓을 때 여기에 지금 원래 이렇게 보면 짠짠 하면서 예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요게 들어있네요. 그치만 어쩌겠어. 어차피 빛반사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열고 보여드릴 거예요. 아, 정말 이거 집어넣을 때 제가 집어넣은 것 같지가 않고요. 남편이 집어넣은 것 같아요. 이거는 다 남편의 실수입니다. 제 실수가 아니에요. 굉장히 비슷하고 구성품도 굉장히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 어드밴스드 슈트는 여러분 안에 보면 그 배경 할 수 있는 백그라운드 시트가 따로 있었는데 이 친구는 백그라운드 시트는 들어있지는 않는 것 같네요. 백그라운드 시트는 없고 딱 상자 안에는 요렇게 피규어님께서 들어가 계십니다. 버려! 자, 사실 다시 끼울 거예요. 일단은 구성품 자체는 사실 어드밴스드 슈트가 뭔가 좀 더 많은 느낌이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 자체가 엄청 화려합니다. 일단 자, 얘가요. Oh my god, 진짜 oh my god이에요. 왜냐하면 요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아니, 진짜 이거는 혁명 아닌가요? 진짜 마블사에서, 그러니까 마블 영화 내에서는 볼 수 없던 스파이더맨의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펑크 슈트예요. 펑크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 줄 아시죠? You're a punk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딱 드시냐고요. 아주 그냥 날라리, 양아치, 약간 이런 느낌 들면서 뭔가 찡 박혀 있고 막 피어싱 뚫려 있고 막 그런 느낌이잖아요. 요 스파이더맨이 바로 그런 스파이더맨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친구가 요렇게 생겼고요. 옆으로 보시면 oh my god, 머리에 뿔이 4개나 달려있잖아요. 정면에서 봤을 때보다 옆에서 봤을 때 티가 많이 나고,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조끼를 입고 있어요. 정말 독특하지 않나요? 슈트 위에 조끼를 입고 있다는 거. 마치 양복 위에 메리아스금은 아니겠죠. 근데 이제 요렇게 생겼습니다. 제발 이번엔 초점이 잘 잡히고 있는 것 같고요. 잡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여러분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 자체를 보시기도 전에 딱 저는 보자마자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남색 부분, 슈트의 남색 부분이 채도가 굉장히 낮아요. 다른 슈트에 비해서. 그래서 뭔가 채도가 낮아서 밋밋한 느낌이 드는데 오히려 빨간색 쪽이 채도가 높아요. 그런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굉장히 대비가 확 더 심하게 되는 느낌이 있고, 그리고 조금 독특한 게 뭐냐면 여러분, 아이고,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가까이 가볼게요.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 지금 조끼를 입고 있죠. 근데 조끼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찡 같은 거를, 배지 같은 거를 달아놓은 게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 배지는 당연히 아니고요. 약간 스티커처럼 보입니다. 진짜 찡이었으면 전 진짜 소리 질렀을 거예요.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조끼에는 요런 식으로 무늬, 문양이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게 이렇게 그려져 있고, 그리고 얘가 완전 펑크 모드라는 게 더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손에 걸려있는 이 팔찌라고 해야 되나? 밴드? 그리고 벨트가 다 찡처럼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남친 룩으로는 진짜 최악이죠. 저희 남편이 이런 옷 입었다 그랬으면 저는 저의 취향은 아니었기 때문에 굉장히 곤욕스러웠을 텐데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잘 해줬고, 하지만 저는 조금 아쉬운 게 실제로 보면 이 배지 부분이나 이 찡 부분이 너무 플라스틱과 고무의 중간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아쉬워요. 조금 진짜 메탈을 사용해 줬다면 훨씬 더 멋있지 않았을까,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라는 생각이 어쨌든 확 들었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 얘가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수트 부분에 이 빨간색 있죠? 지금 보시면 카메라 한번 봐보세요.
카메라는 제가 보는 거죠? 미안합니다. 자, 근데 요거 보시면은요, 얘가 지금 팔 쪽이 100% 스판된 느낌 있죠? 진짜 쫙쫙 늘어나는. 이게 이런 식으로 늘어나서 어떻게 보면 항상 핫토이는 이런 가죽 같은 포즈를 지을 때 얘도 보면 다리 벌리면은 이런 데가 이렇게 되게 불안불안하거든요. 그냥. 왜냐면은 늘어날 것 같고 찢길 것 같고. 근데 팔 부분이 오히려 이런 스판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팔을 어떻게 하든 이렇게까지 굽혀도 전혀 무리가 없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요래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무난하게 움직일 수 있는 느낌은 확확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얼굴은 아니나 다를까 요렇게 생겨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걸 제가 남편이 한번 만졌어요. 지금 아이가 파츠가 총 또 3개 들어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가늘게 뜬 눈이 오히려 요런 스파이더맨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지금 여러분이 눈치채셨을진 모르겠지만 제가 어드밴스드 슈트 설명드릴 때 진짜 근육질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톰 홀랜드 씨의 몸매가 아닌 굉장히 근육질의 그런 느낌이라고. 왜냐면은 이거는 플스4 버전이잖아요. 여러분 게임 버전이니까. 근데 얜 더 심하지 않나요? <laughs> 팔뚝이 무슨 진짜 bulk up 3시간은 한 듯한 모습이잖아요. 완전. <laughs> 그래서 팔뚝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두껍습니다. 진짜 이런 팔뚝은 전 본 적이 없어요, 스파이더맨에서. 근데 얘가 그래요. 그래서 이게 안에는 다 딱딱하게 그냥 되어 있어요. 그냥 진짜 딱딱해요. 막 이런 근육. 왜냐면 핫토이 가끔 여러분 아시죠? 이제 만졌을 때 진짜 사람처럼 이렇게 말랑말랑한 애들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렇진 않습니다. 다 딱딱한 친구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더 신기방기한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요 친구의 신발이에요. 지금 여기 신발 보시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런 식으로 다 기스 처리를 진짜처럼 해놨어요. 여러분도 우리는 올스타 세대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근데 거기 이제 신발 신으면 앞에 고무 부분 이렇게 다는 거 아시죠? 근데 얘도 진짜 그거를 표현을 잘 해놨어요. 보이시길 바래요. 그리고 더 소름 돋는 건 저희는 올스타에서 이렇게 별이 딱 하나 있었는데 이 친구는 이렇게 스파이더맨 얼굴 모양이 되어 있고 제일 충격적인 건 여러분 발바닥입니다요. 아니 이거 실화예요? 저의 진짜 신발보다도 더 실화적인 이 발바닥 뭐예요? 일단은 발바닥 보시면은 한쪽에는 마블 적혀 있고요. 한쪽에는 2019년 Hot Toys Limited라고 써 있어요. 그래서 발바닥도 진짜 엄청나게 신경 써서 만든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움직이는 관절 자체는 당연히 핫토이라서 그냥 여러 가지 다 움직이고요.
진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도 좀 하는데 허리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막 앞으로 숙이거나 사실 그런 자세를 취할 수 있는 아이들이 많지는 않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서 또 뭐가 들어있냐? 얘가 펑크 수트잖아요. 그래서 이 펑키함의 대명사죠, 여러분. 기타예요, 기타. 그래서 이 기타도 한번 제가 볼 건데, 근데 제가 이제 이거를 처음 들었을 때 감이 온 게, 아, 진짜 가볍겠다. 왜냐면 포장까지 들어있는데 이렇게 무게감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얘 진짜 가벼울 것 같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타가 생겼는데, 여러분 핫토이도 보면 안에 설명서 들어있잖아요. 설명서에도 뭐라 나와 있냐면 정말 be careful, 조심하라고 써있어요. 엄청 약해요. 그게 제가 왜 그러냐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기타를 제가 요렇게만 해도 휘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게 엄청 가볍고 그냥 플라스틱이거든요. 거기다가 요렇게까지 얇으니까 조금만 힘을 줘도 부러질 것 같고, 그래서 얘가 원래 얘를 이렇게 껴서 팔에 해야 되는데 너무 무섭잖아요. 얘가 부러질까봐. 그래서 뭘 많이 못하겠어요, 저는. 부러지면은 뭐 본드로 붙여야죠. 어쩌겠어요. 그럼 티 나요, 안 나요? 나죠. 정말. 근데 아니나 다를까 조금 더 자세하게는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요거거든요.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근데 요 친구가 진짜 대박인 건 무늬는 사실 저는 기타 자체는 굉장히 조금 실망스러워요. 너무 진짜 나쁜 표현으로 싼티난다고 해야 되나? 그냥 멀리서 봤을 땐 당연히 괜찮은데 자세히 봤을 때 아, 조금 아쉽다. 진짜 가볍고 진짜 그냥 플라스틱인데 대박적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여기 스트링 부분이에요. 여러분 줄이 진짜 실로 되어 있거든요. 보이세요? 실로 되어 있다니까요. 이게 말이 돼요? 이걸 이렇게 실로 일일이 했단 말이죠. 이게 진짜 대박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걸 수 있는 줄도 있고 다 있는데 이게 줄 끈도 늘어나나요? 한번 해볼까요? 과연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전 안 할게요. <laughs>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생긴 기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기타를 요 친구에게 한번 세워놔 볼게요. 오, 네, 너무 긴장되는 순간이었어. 자, 그리고 나서도 이제 파츠들 들어있는데요. 어드밴스드 슈트 버전보다는 뭔가 굉장히 없기는 없어요. 막 이런 식으로 거미줄 보이시나요? 거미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이 파츠들도 두 개씩 들어있는데 하나 해볼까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펑크 모드라서 눈 이렇게 얍삽하게 뜨는 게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상 조금 더 순해 보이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때야 되겠어요? 눈알이 커야 되겠죠. 그리고 얘는 눈 붙이기가 진짜 쉬워요. 그냥 딸깍 하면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큰 무리 없이, 전 오히려 손톱이 길어서 이게 좀 불편하던데 어쨌든 그래서 얼굴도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조금 더 순한 느낌 들죠? 하지만 확실히 얘 느낌 자체가 저렇게 야비한 눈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죠? 아예 더 야비한 것도 있어요, 여러분. 더 야비한 것도 보여드릴까요?
왜 눈을 얇게 뜨면 야해 보일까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아주 좋아요. 얘도 요렇게. 이것 봐요. <laughs> 한층 더 야비해진 스파이더맨의 얼굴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도 바꿔 낄 수 있고, 그리고 저는 또 좋아하는 게 이런 식으로 눈을 한쪽만 큰 걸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약간 윙 하는 느낌 들거든요. 잉? 이런 느낌? 그래서 요런 식으로. 초점 잡히죠? 그래서 요렇게 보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한번 껴볼까요? 그래서 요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미니미 스파이더맨은 안 들어있는 대신에 요 친구는 계속 들어있네요. 제가 진짜 플스를 안 해봐갖고 요 친구는 매번 들어있는 거 보니까 뭔가 게임상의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생긴 친구도 들어있고, 핸드 파츠는 지금 자기 손에 걸쳐있는 거 포함해서 총 10개가 있긴 있거든요. 아, 12개네. 자, 그러면 총 6개죠. 그래서 뭐 주먹 쥐고 있는 거, 그리고 뭐 당연히 스파이더맨이니까 우리 아주 시그니처인 요 손가락은 당연히 들어가 있어야 될 거고, 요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처럼 막 핸드폰 쥐는 손이나 막 요런 거는 없고요. 파츠는 사실 요게 단데, 아, 스탠딩 할 수 있는 요게 좀 귀여워요. 저 이것도 오, 짱인데 싶었던 게, 보시면은 이렇게 써있거든요. 이 친구가 무슨 에디션인지도 써있어요. 그래서 spider punk suit 이렇게 써있고, 얘 밑바닥이 진짜 예뻐요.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그쵸? 사실 뭐 밑바닥을 뭐 크게 보겠나 싶었는데 얘는 보자마자 진짜 이쁘다 이런 느낌이 확 들어서 요런 식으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스파이더맨 펑크 버전이에요. 나쁘지 않죠, 여러분? 그래서 뭐 특징을 크게 말씀드리자면은 더 굵은 팔뚝과 <laughs> 그리고 말도 안 되게 한 이렇게 보이는 펑키함이 진짜 스파이더맨에선 나올 수 없는데, 저는 사실 그냥 원래의 버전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근데 이제 요런 버전도 유니크하니까 나쁘지는 않죠? 자, 그러면 여러 가지 포즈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